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인해 영광 중에 오신 주 보리라. 선포해 왕의 만세, 존귀와 위엄 찬양해 왕의 왕. 우리 구대 아래 주님 오신 그날 다시 사신 왕의 영광 이 땅을 비추네. 아래 권세는 주 앞에 무너져 생명과 진리의 주 권세 가장 높도다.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인해 영광 중에 오신 주 보리라. 선포해 왕의 만세, 존귀와 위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이름이 하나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 아버지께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도 또 모이기 힘든 상황 가운데도 저희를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에 불러 모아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교회에 오지 못했지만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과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배 가운데 주시는 힘과 기쁨과 능력 주실 것을 믿고 또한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찬양한 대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 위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고 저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저희가 기뻐하고 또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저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지키시는 예수님을 저희 또한 영원히 사랑하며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말씀으로 힘 주시옵소서. 찬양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찬양하고 사랑반에서 예배를 위해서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그 영광 광채가 온 땅에 가득하네. 십자가 지신 십자가 지신 놀라운 사랑, 세상을 대신해 죽으셨네. 모든 이름보다 뛰어난 주님, 그 앞에 경배하리. 영광의 주님을 영원히 높이, 영광의 주님만 내 삶의 찬양, 영광의 주님을 영원히 높이, 영광의 주님만 내 삶의 찬양.
기도드리겠습니다. 한 주 동안 일용할 양식 주시고 건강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지인, 지은 죄들 회개하여 주시고 이제 날씨 추워지는데 건강 지키게 하여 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찬양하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뿌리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내게 있는 향유로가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 저희들의 모든 것 되신 예수님, 아무것도 아끼지 않고 전부 주신 예수님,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께 예배드립니다. 주께 저희들의 마음 드립니다. 주께 예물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삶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그 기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저희 전부 되심을 고백하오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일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복음서를 쭉 뒤에서부터 오고 있는데 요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오늘 마태복음 볼 차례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성탄절이잖아요. 이제 토요일 성탄절인데 성탄절 우리 무슨 날인지 다 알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인데, 근데 그 예수님이 누군데? 그 예수님이 나랑 무슨 상관인데 내가 이렇게 축하하고 트리 만들고 와서 기뻐하고 촛불 켜고 그래야 되는가? 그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예수님 누구예요? 지금 누구십니까? 우리 지난 삼 주 동안 계속 봤는데 예수님 누구예요? 예수님 누군지 몰라. 예수님 누구세요? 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물어보셔. 예수님이 직접 물어보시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누가 대답해요? 베드로가 대표로 대답하는 거예요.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가 대표로 딱 대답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대답하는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이 물어보니까 뭐라고 대답했다고요? 예수님은 주님이신데, 우리 주인이신데, 근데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예수님 앞에 혹은 뒤에 뭐가 붙어요? 예수님 역시 비슷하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게 붙어요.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본 말씀에도 보면은 일 장 일 절 봐봐요. 일 장 일 절에 딱 보면 처음에 뭐라고 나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성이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에요? 그리스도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 그럼 그, 그 말은 들어봤어요? Anointing 들어봤죠? Anointing 무슨 뜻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 그리스도. 기름 부은 자. Anointing, 기름 붓다. Anointed one 하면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래서 기름 부어서 표시해 주신 사람이에요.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보면 계속 똑같은 질문이 나오거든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근데 그게 언제 물어본 거냐면 예수님이 한 삼 년 좀 덜 돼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사역하시는데 그 대부분의 기간을 보내고 나서 이제 아 이제 얘네가 나랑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있었으면 이쯤이면 알만하지 않을까 하는 시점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야, 너희가 나랑 계속 같이 지냈잖아. 이렇게 내가 한 여러 가지 가르침을 들었고 내가 한 일들을 다 봤잖아. 그러면 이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니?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몬이 베드로가 대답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게 뭐가, 뭐가 중요할까요? 그냥 우리 맨날 예수님, 예수님 이렇게 부르잖아요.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 하면은 예수님은 무슨 뜻이에요? 예수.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뭘까? 예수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맨날 예수님, 예수님 부르는 그 예수님만 예수라는 이름을 가졌던 게 아니라 우리 지환이가 이름이 되게 많은 것처럼, 세환이가 이름이 우리 교회에도 세 명이나 있는 것처럼, 두 명인가? 아무튼 이렇게 희귀하지 않은 흔한 이름이었어요. 옛날 히브리어 발음으로 하면 여호수아, 예수아, 예수 다 같은 뜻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그 많은 예수 중에서 우리가 맨날 나사렛 예수라고 하지만 나사렛의 예수님 말고 또 다른 예수도 있었을 수도 있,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이 말은 뭐냐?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해 주신 그분이라는 걸 믿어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얘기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입니다. 무슨 말이야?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그 구원자가 요분입니다. 다윗에게, 다윗, 다윗에게 언약하시고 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그 구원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보세요. 증거가 어디 있어요? 족보에 있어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읽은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보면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어떤 말씀이 있어요? 이십이 절 볼까요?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라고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천사들이 와갖고 그 소식을 전하고 목자들이 오고 예수님이 처녀에게서 태어나시고 예수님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했던 그 모든 일들이 그냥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찾아보세요. 구약에 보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약속하셨어요. 그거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은 그래서 이 말 되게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일 장부터 한번 쭉 봐봐요. 이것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분을 알아보셔야 돼요. 봐요. 이분은 그냥, 그냥 오신 분이 아니라, 그냥 갑자기 나타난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약속해 주신 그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니까 믿으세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보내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그 말은 뭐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어떤 이름? 구원받을 만한 이름. 우리가 아는 여러 가지 이름이 있지만 그 어떤 다른 이름으로도 다른 사람으로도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원받았던 사람들도 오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거고, 예수님 오셨던 시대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보고 그분을 믿어서 구원받은 거고, 지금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예수님을, 그 이름을 믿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약속하신 분은 딱 한 분 있어요. 그전에도 놀랍고 큰 일을 한 사람은 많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 기적을 보여주고 신기한 일을 보여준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누구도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는 없어요. 지금도 구원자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를 믿으면 영생을 얻을 거라고, 구원을 받을 거라고, 잘 될 거라고, 뭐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떠오르는 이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은 딱 한 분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또 다른 복음서들도 마찬가지고 사실 성경 전체가 증명하려는 것이 무엇이냐? 이분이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이십니다. 그래서 이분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다른 길은 없어요.
믿으십니까? <laughs>
아멘.
여러분, 그래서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여러분 공부하는 게 점점 더 이렇게 깊어지고 넓어질수록 그런 얘기 많이 들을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 좀 편협하다고. 왜 그 한, 한 가지 길만을 추구하냐. 여러 가지 길이 있지 않냐. 왜 너희만 옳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너희 사는 것을 봐라. 뭐 여러 가지 말을 들을 테지만 여러분 절대 타협할 수 있는 게 이거, 타협할 수 없는 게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걸로는 어떻게 해서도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이름도 나의 죄 때문에 대신 죽어주지 않고 나를 의롭게 하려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 없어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어요. 네, 이건 누가 이렇게 목에 칼이 들어와도 어, 바꿀 수 없는 절대 진리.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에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 뭐 목자고 양 이런 거 장식하기 좋아서 이뻐서 그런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아, 이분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이구나, 그걸 알기 때문에 그런 그림도 그리고 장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보다 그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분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고 그분을 통해서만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생명을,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놓치지 마시고 꼭 붙잡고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언약하신 대로 정말 한치의 틀림도 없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생애를 사시고 약속하신 대로 저희를 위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주님, 저희가 그분을 믿어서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열리고 구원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서 영원히 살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감사드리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그 사랑 찬양하고 그 사랑 찬양하고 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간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